다이소의 배수구 청소 스틱은 일반적으로 청소하기 힘든 배수구 내부를 쉽고 저렴하게 관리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. 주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뛰어난 가성비 저렴한 가격. 저렴한 가격 단돈 1,000원에서 3,000원 정도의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 개의 스틱을 구매할 수 있어 부담 없이 사용하고 버릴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3개 입 또는 그 이상으로 판매됨. 2. 접근성 및 청소 용이성. 깊은 곳까지 청소 가능. 손이 닿지 않는 배수구 내부나 S자간 트랩 같이 깊고 구부러진 곳까지 스틱을 넣어 이물질을 긁어내거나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머리카락 찌꺼기 제거. 스틱 끝에 솔이나 갈고리 모양 부분이 배수관에 엉킨 머리카락, 비누 찌꺼기, 슬라임 형태의 오염물 등을 효과적으로 잡아내어 꺼내줍니다. 3. 간편한 사용 및 처리. 사용의 간편함. 전문적인 도구나 약품 없이 스틱을 배수구에 넣고 돌리거나 긁어내는 간단한 동작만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. 위생적인 처리. 청소 후 오염된 스틱을 바로 버릴 수 있어 손에 더러운 이물질을 묻히지 않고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4. 냄새 및 막힘 예방 효과. 악취 감소. 배수구 내부에 쌓인 오염물질을 제거함으로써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불쾌한 냄새 악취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막힘 예방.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찌꺼기가 쌓여 배수구가 막히는 것을 사전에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구독을 하시면 매일 더 좋은 상품을 볼 수 있습니다.